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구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내일이면 명절이죠. 아, 명절날 우리 회원님들은 어떻게 보내실 것인지. 아, 우리 싱글 가족들은 말이죠. 아, 물론 가족들하고 함께 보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가족들 없이 혼자 보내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죠. 아, 저 역시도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외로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십니다. 아, 즐거운 그리고 풍성한 그런 명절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그러니까 명절 이번 연휴 마지막 날이죠. 아, 마지막 월요일 날이죠. 어, 월요일 날 그 천안에 있는 그 화수목 폭포 관광을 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가족들과 함께 다 보내시고 마지막 날은 이렇게 저희 모임에서 관광을 통해 가지고 만남을 한번 가져보시라는 그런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드립니다. 지금 현재는 말이죠. 이 남성분이 한두 분 더 많으신 것 같습니다. 남성 여성분들, 아, 우리 회원님들, 아, 참석을 권해드리고 좀 더 빠른 예약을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로 정말로 아주 저 에디정은 기분이 상당히 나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먼 옛날이죠. 먼 옛날에 제가 결혼상담소를 몇 군데 갔었죠. 그 결혼상담소라는 데를 가가지고 등록을 하고 선을 보기도 하였죠. 선을 봤는데 어쨌든 저하고는 전혀 안 맞는 것 같았습니다. 물론 그 제가 그때만 해도 지금 이런 결혼정보센터를 운영한다는 것을 정말 꿈에도 상상을 못했죠. 그런데 그때 저하고 인연이 되었던 데 갔습니다. 저는 누구든지도 기억을 못하는데 오전에 전화가 왔더군요. 전화가 왔는데 에디정님 아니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그렇다고 그랬더니 어디 어디 무슨 결혼상담소 누구누구라고 하시는데 뭐 저는 기억은 안 납니다만 하여간 몇 군데를 제가 이렇게 등록을 해놨었죠. 그런데 어느 여성이 저보다 한 두세 살 정도 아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그런데 눈망울이 아주 초롱초롱하고 뭐 좀 개인 사업인가 뭐를 한다 그러면서 그런 분을 한번 만나보지 않겠느냐고 너무나도 이 저 에디정님 생각이 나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있었다고 말이죠. 스펙을 가지고 있었다고 그러는데 또 안 볼 수가 없더군요. 또 호기심도 생기고 말이죠. 제가 우리 회원님들하고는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 창출이 잘 안 되는데, 아, 이분을 참 이렇게 오늘 같은 날, 외로운 날 저한테 이렇게 전화를 주셨구나 기대를 걸고, 그리고 강남에는 어느 아, 커피숍으로 나갔죠. 그 뭐 스타벅스인가 그렇더군요.
그래서 거기서 만났는데 말이죠. 어느 여성분이 선글라스에다 마스크 딱 쓰고 있는데 뭐 이 맞방만 반질반질 빛이 나더군요. 거기 앉았었죠. 앉아서 누구누구냐고 제가 에디정이라고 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죠. 그랬더니 이렇게 보더니 말이죠. 생긴 것은 아주 잘생겼다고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그러나 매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저보고 아주 대놓고 얘기를 하더군요. 본인은 얼굴도 안 보여주고 선글라스 큰 거에다 말이죠. 마스크 쓰고 그리고 앉아가지고 한다는 소리가 정말로 잘생기셨다고. 그런데 매력이 하나도 없다고 말이죠. 이것까지는 좋았습니다. 뭐 제 전에 내가 사귀던 남자가 한 일 년 정도 사귀었는데 그 남자는 아주 못생겼어도 매력이 철철 넘치는데 에디정님은 어떻게 보면 저하고 결혼 상대가 될 것 같지가 않다고, 내가 추구하는 이상형이 아니라고 대놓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그러면 에디정이 지한테 결혼을 하자고 그랬어, 만나자고 그랬어, 밥을 한 끼 사달라고 그랬어, 죽을 한 끼 사달라고 그랬어. 지가 뭔데 나한테 대놓고 그런 얘기를 하냔 말이에요. 그래서 아주 기분이 나쁘더군요. 대놓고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그대에게 밥을 달랬어, 옷을 달랬어, 그대한테 사랑을 달랬어, 결혼을 하자고 그랬어. 왜 죄 없는 나에게 매력이 있니 없니 앞에 대놓고 그따위 소리 하느냐고 막 뭐라고 그랬죠. 그랬더니 아 그러냐고 말이죠. 그리고 선을 보는 자리에선 말이죠. 그래도 선글라스하고 마스크는 딱 내려놓고 얼굴이라도 보여주고 얘기해줘야 되는데 말이죠. 이 얼굴에는 말이죠. 무슨 여기 이렇게 상, 이 상처 그 뭐, 이 뭐 무슨 수술을 했는지 상처 자국도 있고 말이죠. 뭐 눈도 말이죠. 뭐 그 쌍꺼풀 수술한 지가 얼마 안 남은 것 같죠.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얼굴을 보니까 말이죠. 정말로 나의 이상형이 아니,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놓고 얘기했죠. 그대 같은 사람은 열을 줘도 싫다고 말이죠. 어디서 말이지 본인은 갖출 거 하나도 안 갖춰놓고 말이지. 나보고 말이지 상 챙겼니 못생겼니 매력이 있니 없니 이래가지고 한바탕 싸우고 그랬더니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그래서 커피 한 잔을 나누고 저는 저대로 볼일 보고 왔다는 얘기입니다. 참 제가 이렇게 당해보는 당사자로서 아 이런 것이었구나 하는 아 그런 기분을 저는 가졌습니다. 아 팔월 보름날, 그러니까 추석을 앞두고 아주 생뚱맞은 그런 만남을 가졌던 에디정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